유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대하십니다. 말씀 따라 살기를 결심함으로 우리 주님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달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유월을 시작하며 이달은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까 생각했는데 어느새 삼십 일이 지나서 마지막 날입니다. 주님, 주님 앞에 후회하지 않는 아, 믿음의 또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잘 정산하며 새해 달을 향해서 믿음의 담대한 발걸음을 옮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 불러서 주님께 나아갑니다. 찬송가 오백오십구 장입니다. 찬송 오백오십구 장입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잠언 삼십일 장 십 절서부터 삼십일 절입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밭을 살펴보고 사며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하며 자기의 장사가 잘 되는 줄을 깨닫고 밤에 등불을 끄지 아니하며 손으로 솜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그는 베로 옷을 지어 팔며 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맡기며 능력과 존귀로 옷을 삼고 후일을 웃으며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자기의 집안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유월의 마지막 달, 잠언의 마지막 장. 여러분 이제 마무리합니다. 아, 지난 두 달 동안 저희가 아, 잠언 삼십일 장까지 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아, 그런 말씀 드린 게 기억이 납니다. 아, 잠언은 서른한 장으로 되어 있으니까 하루에 한 장씩 읽으면 한 달이면 한 번을 읽을 수 있다. 그래서 일 년에 열두 번을 통독할 수 있다 라고 했죠. 우리 어릴 때 부모님께 참 아, 지겹도록 들었던 말씀입니다. 아, 그래서 잠언의 말씀, 이 말씀을 아, 듣기도 하고 읽기도 하고 필사도 하기도 하고 아, 그랬던 것이 기억이 나는데요. 저희가 매일 성경, 아, 이렇게 매일 말씀을 나누는 것은 하루에 아, 반장, 그러니까 이틀에 한 장꼴로 해서 아, 저희 두 달간 아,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마지막 장입니다. 아, 마지막 날이고 마지막 장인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어떤 글, 어떤 책을 쓴다 그럴 때 아, 그 마지막 장, 그 마지막 부분 어떻게 마무리하면 좋을까? 아, 보통 결론이라고 이야기하죠. 결론을 내리는 것으로 아, 마무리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그 결론은 뭐냐? 다른 게 아니라 아, 그 책, 그 장의 이 모든 것들을 아, 한마디로 이 함축하여서 아, 요약할 수 있는 바로 그 말로 마무리하는 것. 이게 바로 결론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 그래서 찾아봤습니다. 이 말씀에서 결론이 뭘까? 아, 물론 우리 삼십일 장은 아, 밧세바의 교훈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에 대한 아, 이러한 아, 그 여인의 입장에서 아, 본 교훈들을 기록을 하고 있지만은 그것만이 아니라 전체 아, 잠언 서른한 장의 모든 아, 그 말씀 말씀들의 결론, 핵심이라고 하는 어떤 단어나 어떤 표현이 뭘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찾아봤는데 아, 저는 바로 삼십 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물론 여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 말씀, 이 구절 중에서 특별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이게 바로 잠언의 핵심이 아니겠습니까?
아, 여호와를 경외한다라는 표현은 잠언에 자주 나오는 표현입니다. 뿐만 아니라 시편에 보더라도요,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중요한 것임을 아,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잠언 아, 일 장 칠 절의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것이 뭐라고요? 지식의 근본이라 그랬습니다. 지식의 근본이라 하는 말은 다른 게 아닙니다. 바로 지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잠언 구 장에 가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식이고 지혜고 우리가 세상적으로 아는 것이든 아니면 그 속에서 참된 진리를 깨닫는 것이든 다 중요한 것은 뭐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에 아, 참 고운 것도 있고 아름다운 것도 있습니다. 세상에 뛰어난 것도 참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아, 세상에는 교회보다 더 지식이 많은 사람들, 더 많은 것을 알고 더 많은 것을 하고 더 많은 것을 이, 성취하는 아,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가 세상적으로 따지고 들면은 사실은 아, 힘이 연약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뭐라고 하십니까? 거짓되고 헛되다 그랬잖아요. 거짓되고 헛되다. 아, 지혜라는 것이 무엇이냐? 지혜라는 것은요, 많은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라는 것은 참된 것을 구하는 겁니다. 그 참된 것을 구할 때 우리가 겉모습만을 보고 고운 것 또한 아름다운 것을 추구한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어떻게 되느냐? 거짓되고 헛된 것을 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보기 위해서 어떻게 됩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여호와를 경외해야 합니다. 경외라는 단어, 아, 여러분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Fear of the Lord 이렇게 돼 있거든요. Fear of the Lord. Fear라는 것, 하나님을 우리가 바로 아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을 의미하죠. 주님이 거룩하시며 우리의 창조주가 되시고 지금도 우리를 다스린다는 사실을, 다스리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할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이 되고 또한 지혜의 놀라운 힘이 되는 겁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뭐 여자라고 했지만 여자분들은 물론이거니와 남자분들도 그렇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결과가 있습니다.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행한 일로 말미암아 칭찬을 받으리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칭찬받으려고 하는 것은 아니죠. 세상의 칭찬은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면은 바로 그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고 또한 감사의 이유가 되지 않겠습니까? 지혜로운 자는 그렇습니다. 겉을 보는 게 아니라 속을 보는 자들입니다. 강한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약한 것 속에서 하나님의 주시는 능력을 찾는 자들입니다. 지혜로운 자들은 세상의 것들을 통해서 세상의 것을 이루려고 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바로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지혜로운 사람들입니까? 미련한 자는 아니겠죠? 세상에 휩쓸려서 죽을 길, 사망의 길을 가는 미련한 자는 아닌 것을 확신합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생명의 길을 가야 하는데 그 생명의 길이 어디에 있느냐? 주님께서 보여주신 길, 주님의 말씀이 인도하는 길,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길을 갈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주시는 놀라운 축복과 그 은혜가 풍성하게 주어질 것을 확신하며 오늘도 이 유월의 마지막 날 다시 한번 결심하십시다. 주님 앞에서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지혜로운 자가 되겠습니다. 그 믿음의 결단과 약속이 주님께 드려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달 주님 안에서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살아왔습니다. 아, 참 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지혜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임을 우리가 깨달을 때 주님 앞에 하나님을, 하나님을 인정하고 주님의 거룩하심을 기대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찬양하며 기도로서 주님 앞에 서는 중보자가 되기를 원합니다.